건강을 되찾고 달라진 외모만큼 마음까지 젊어졌다는 그녀. 그런 그녀가 하루 중 꼭 잊지 않는 게 있다고 합니다.
어머, 어, 어디 가세요?
네? 저 먹을 시간이 돼서 지금 시간을 알람을 맞춰 놓은 거예요.
아, 식단 관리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그건 아니고 제가 제 건강을 위해서 지금 꼭 요 시간대 챙겨 먹는 게 있어요.
알람까지 맞춰놓고 챙겨 먹는 그녀의 건강 비결은 과연 무엇일까요?
챙겨 드신 게 뭐예요?
이거 카무트 효소요.
카무트 효소?
네네네. 효소가 저기 소화도 도와주고, 그 다음에 그럼 소화 도와주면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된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또 이 카무트가 또 체지방 빼는데 또 도움이 된다고 저 찾아봤잖아요. 그러면서부터 이제 카무트 효소를 챙겨 먹고 있어요.
맛은 좀 어떠세요?
음, 맛은 고구마, 끝맛이 고구마 먹는 느낌이 나요. 근데 그거 고구마도 왜 자색 고구마 향을 더 저는 느꼈어요. 예, 그래서 먹는 데는 거부감이 없을 것 같아요.
무려 사십 킬로그램 감량에 성공하고 새로운 인생을 시작한 강민지 씨. 그녀의 속편한 인생 이막을 응원합니다. 강민지 씨의 건강에 도움을 준 카무트 효소의 원료 카무트란 어떤 식품일까요?
카무트는 타임지가 선정한 슈퍼푸드 중 하나인데요. 카무트는 육천 년 전 고대 이집트에서 경작해서 주식으로 섭취했던 고대 곡물로 사천 년간 잠들어 있던 카무트 종자가 왕의 무덤에서 발견됐다고 해서 강인한 생명력의 상징으로 통하고요. 일명 왕의 곡식이라고 불립니다.
카무트에는 아미노산 십팔 종을 비롯해 단백질이 풍부할 뿐 아니라 식이섬유 함유량도 다른 곡물과 비교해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
혈관 청소부라고 불리우는 각종 불포화 지방산까지 무려 오십삼 종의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카무트 속 식이섬유가 장내 유익균을 활성화해서 무너진 장 건강 회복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카무트 속 식이섬유가 장내 유익균의 먹이 역할을 해서 카무트는 장내 유익균을 번식시키고 또 유해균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